안녕하십니까. 무명의 그리스도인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본질적인 개념부터 제대로 세우자 이 편 교회와 예배당에 대한 주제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성막을 지었습니다. 성막은 성소와 지성소로 나뉘어 있죠. 성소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고 지성소는 하나님의 법궤가 놓인 곳입니다. 법궤 안에는 두 개의 돌판에 하나님이 친히 새긴 십계명이 담겨 있고 십계명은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하신 하나님의 선민들이 꼭 지켜야 될 규례죠. 하나님의 법궤는 곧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동안 제사장들이 법궤를 어깨에 메고 백성들의 앞에서 행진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으로 행진을 멈추면 멈춘, 멈춘 곳에 성막을 치고 법궤를 지성소에 안치해야 했습니다. 더불어 백성들도 천막을 치고 하나님의 출발 명령이 있기까지 머물러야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법궤는 항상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하여 하나님이 함께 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했습니다. 하나님의 성막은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 전쟁을 시작하면서부터 사울 왕 때까지 실로에 세워져 있었습니다. 사울 왕은 블레셋과 전쟁을 하는데 이 전쟁에서 하나님의 법궤를 전쟁터로 메어갔고 전쟁에서 패배하여 법궤는 블레셋 민족에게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빼앗겼던 법궤는 여러 달 후에 무사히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되죠. 실로에 있던 성막의 행방이 모호해져 웃사와 오벳에돔의 집 등에 임시로 안치해야 했습니다. 그 후 다윗의 왕권이 확립되고서야 비로소 예루살렘 성으로 옮겨집니다. 다윗은 나는 왕궁에서 편하게 지내는데 하나님의 법궤는 안치될 건물이 없다는 생각에 마음이 늘 편치 않아 하나님의 법궤를 안치할 성전을 짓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으시고 아들 솔로몬 때에 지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후로 다윗은 성전을 지을 모든 준비를 하죠. 구체적인 설계도까지 마련하여 아들 솔로몬에게 넘겨줄 정도였습니다. 솔로몬은 왕위로 즉위한 지 사 년째 되는 해부터 화려하고 웅장한 성전을 짓기 시작하여 칠 년 만에 완공합니다. 성전을 완공한 솔로몬은 성대한 성전 봉헌식도 드리죠.
그 후로 예루살렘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의 민족적 자부심과 긍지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저들은 성전의 진정한 가치는 깨닫지 못했습니다. 이교도인들과 같이 신이 거하는 신전이라고 생각했겠죠. 단순히 웅장하고 화려한 건물만 자랑할 뿐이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지은 건물이고 그런 곳에 하나님이 만약 계시지 않으신다면 성전으로는 쓸모없는 건물이 되겠죠. 비록 예배에 필요한 모든 것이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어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사실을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유목 생활을 하는 이들에게는 건물이 필요하지 않고 정착 생활이 시작됐던 농경시대에 비로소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거해야 할 살림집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가축을 위해 축사를 짓고 물건들을 보관할 창고도 짓죠. 자녀를 가르칠 학교도 짓고 각종 환자를 치료할 병원도 지었습니다. 물건을 사고 팔 가게를 지었고 각종 물품들을 생산한 공장도 지었죠. 이렇게 다양한 목적으로 다양한 건물들을 지으면서 사회와 나라가 세워집니다. 이렇게 모든 건물마다 지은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숫자로 계산할 수 없는 건물의 존재적 가치죠. 따라서 건물의 존재적 가치는 외적인 규모나 내적인 설비로 환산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얼마나 효용성 있게 사용되느냐가 중요한 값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를테면 살림집에 살림살이와 그 안에서 사는 사람이 있어야 되겠죠. 축사는 가축들이 있어야 하고 창고는 보관할 물건들이 있어야 됩니다. 학교는 공부를 가르칠 선생님과 배울 학생이 있어야 하고 병원은 환자와 환자를 치료할 의사와 간호사가 있어야 하죠. 가게는 팔 상품, 상품과 그것을 흥정하거나 정찰대로 팔고자 하는 사람이 있어야 하고 공장에는 물품을 생산할 수 있는 설비와 그것을 운영하여 물품 생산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하죠. 그런데 있어야 할 것이 있어야 할 곳에 없다면 어떻게 됩니까? 그 건물의 존재적 가치가 없어 쓸모없는 건물이 될 뿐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출애굽 후에 광야의 유랑 생활과 가나안 정복전쟁을 끝으로 정착했습니다. 사무엘 때에 사울을 왕으로 세워 나라의 기틀이 세워지고 다윗 왕 때에 이스라엘은 강성 대국이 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법궤도 유목민족의 상징인 천막으로 된 성막에서 웅장하고 화려한 건물로 된 성전이 필요하다고 여겨질 만한 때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기획을 했고 솔로몬이 완성한 예루살렘 성전을 짓게 된 이유와 목적은 매우 타당하게 여겨졌습니다.
그렇지만 다윗이 간과한 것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무소부재하신 분으로 사람이 지은 어떤 한정된 공간에 머물, 머물러 계실 수 있는 분이 아니시죠. 이방신들이 섬기는 신상을 크게 만들어 놓고 그 신상을 모시는 그 신당이 필요한 것이 아니었죠. 그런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 사람이 지은 성전이라는 한정된 공간이 아니셨습니다. 당신을 섬기는 온전한 마음과 정성으로 예배드리는, 예배하는 자들이었습니다. 따라서 마음과 정성이 없이 형식과 복잡한 절차만 가득한 곳에는 절대로 임하시지 않으십니다. 이것을 유념했어야 합니다. 성경 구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육십육 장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이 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 성전에 대한 대단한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성전은 하나님이 임재의 상징이 우상이 돼버린 그 건물 성전은 이방인이 우상의 신전하고 다를 바가 없게 됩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비록 하나님의 법궤가 안치되었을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이 그것을 하나님보다 더 자부심과 긍지를 그 건축물, 그 성전이라는 곳에 마음이 빼앗겨지면, 정작 계셔야 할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시다면 성전은 이방인의 신전과 전혀 다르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영과 진리로 Spirit and Truth, 자, 성령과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예배하는 자들 중에 임재하십니다. 하나님을 떠나 형식과 절차만 남겨있는 건물에는 아무리 화려하더라도 임재하지 않으십니다. 다윗이 기, 기획을 했고 솔로몬이 지은 예루살렘 성전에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 성전이라 일컫는 건물을 하나님이 보호하셔야 할 이유가 없으셨습니다. 결국 예루살렘 성전은 돌 위에 돌 하나가 겹치지 않을 정도로 철저하게 무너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의 제도화된 세속화된 교회 조직, 그 교회라는 건물이 가진 진정한 존재적 가치는 무엇입니까? 자꾸만 오늘의 교회들이 옛 이스라엘 민족이 자랑으로 여겼던 예루살렘 건물 성전과 오버랩이 되는 이유는 또 무슨 이유일까요? 오늘의 교회는 장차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한 예를 어, 들어보겠습니다. 어느 교회가 출석 성도 수가 백여 명도 안 되는 서울의 한 작은 교회가 수년 전에 예배당을 건축하는데 성령님의 감동이라며 하나님의 뜻이라며 역사를 감행을 했습니다. 교회의 재정적 능력으로 보나 성도들의 빡빡한 살림살이 등 어느 뭐로 보나 심하게 무리를 한다 싶을 정도였으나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는 믿음으로 우리가 성전 건축을 하겠습니다 라고 선포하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계시의 뜻입니다. 우리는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라고 담임 목사가 선포했고 거기에 아멘을 하며 어, 성도들이 동의를 하죠. 만약에 이것에 대해서 너무 무리한 거 아니냐라는 반응들이 있다면 왜 그런 믿음 없는 소리들만 하느냐, 하나님의 집을 잘 지어 놓으면 축복이 그 몇 배는 될 텐데 그것 좀 참고 기다릴 줄 모르느냐 등의 설교가 매주 이어지죠. 담임 목사가 그리고 재정 장로가 부지런히 은행을 들락거리고 여기저기서 사채를 얻어오고 해서 결국 건축은 완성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과도한 은행 이자를 갚아 나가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결국 삼 년을 못 버티고 예배당은 경매로 넘어가죠. 교회의 간판은 내려집니다. 그 사이 성도들은 뿔뿔이 흩어져 절반도 못 되는 남은 자들이 모여 다시 인근의 지하실을 예배당으로 얻어 옮겨가야 했습니다. 문제는 그 이후에 찾아옵니다. 몇몇 믿음 좋은 성도들이 자신들의 아파트까지 담보 잡혀가면서 지은 예배당 바깥 벽에는 이단 단체의 간판이 광채를 빛내며 이웃을 향해 미혹의 손길을 뻗치고 있다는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후유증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건축비를 대느라 아파트를 담보한 성도 가운데는 길거리로 나앉게 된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이혼으로 가정이 파탄난 이들도 있습니다. 교인들만 날벼락 맞는 게 아니죠. 담임 목사 자신도 파산자라는 꼬리표를 달고 다닐 수밖에 없을 뿐 아니라 예배당을 지어 이단에게 바쳤다는 욕은 또 어떻게 지울 것입니까? 생각하기조차 싫은 최악의 시나리오이나 이것은 엄연한 사실이었습니다. 그것도 한둘이 아니라 지금 우리나라 교계의 특성상 미루어 보건대 너무나도 많은 수의 교회 건물들이 이런 전철을 밟고 있지 않을까 짐작이 갑니다.
교회가, 교회 건물이 경매로 나오고 교회 인수라고 광고가 허다하게 인터넷에 검색하면 많이 뜨는 걸 봅니다. 이런 현실이 왜 그럴까요? 교회와 예배당을 구분하지 못했고 교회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지 그 개념부터 몰랐기 때문입니다. 믿을 만한 보도에 의하면 모 이단 단체의 경우 최근 들어 매입한 건물 중 다섯 곳 이상이 건축에 따른 빚을 갚지 못해 경매로 넘어간 기존 교회들이라고 말한다. 결론적으로 말해서 목회자와 성도들의 각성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알려진 바에 의하면 최근 몇 년간 우리나라 전역에서 예배당을 신축한 교회들이 빚을 갚지 못해 경매에 넘어간 경우가 몇백 건에 이른다고 하니 연간 백여 개의 교회가 애써 예배당을 지어 이단이나 사이비들에게 바치는 잘못을 저지르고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물론 예배당을 지을 때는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거나 전도를 목적으로 하였다 하겠으나 결과가 이런 참담한 모양이 된다면 어찌 이를 아름다운 일이라 할 수 있겠는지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아쉬운 것은 다수의 목회자들이 아직도 교회의 건물을 자신의 얼굴로 생각하거나 교계에서의 출세를 노리는 부패한 정신이 숨어있지는 않은지 의구심이 든다는 점입니다. 이걸 가지고 믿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애써 지은 예배당, 예배 한번 드려보지 못하고 이단의 손에 갖다 바치는 악순환의 고리를 끊는 전환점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교회란 무엇입니까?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에 의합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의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자, 사람들은 모두 나름대로 교회관에 대해서 가지고 있겠죠. 심지어 교회에 다니지 않는 사람들까지도 교회가 무엇인지 자신들이 생각하는 대로 막연한 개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가 어떠해야 한다고 자신의 뚜렷한 의견을 피력하기도 합니다. 우리들은 어떻게 각자의 교회관을 갖게 됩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가 무엇인지 그 개념을 잡지 못하면서 어떻게 각자의 교회관이 세웠을까요? 주로 교회에 다니면서 자기가 본 교회를 통해 교회가 무엇인지 이해했을 것입니다. 경험상 교회에 출석을 하면서 교회에는 십자가와 교회 건물, 목사와 장로를 비롯한 집사와 같은 위계질서의 직분, 그리고 당회와 제직회 및 교회 학교 등 여러 조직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와 같이 교회를 이해하게 되면 우리들은 종종 교회 건물이 없다거나 직분이나 조직이 없는 교회는 상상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뿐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가 무엇인지, 성전이 무엇인지, 신약시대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사역이 어떠하게 된 건지 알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교회이기 위해 반드시 있어야 할 핵심 요소라고 자신이 생각하는 교회 건물과 조직에 모든 역량을 투입하게 됩니다. 성도들이, 주님의 몸된 지체된 성도들이, 한마디로 교회 공동체들이 교회 건물에 그 조직을 세우기 위해서 모든 역량을 쏟아붓고 있다는 것입니다. 방향이 완전히 잘못된 길로 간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무엇이냐는 우리들이 결정해야 할 사안이 아니고 신학자가 정의해야 할 대상도 물론 아닙니다. 오직 신약에 완성된 주님의 몸된 성령이 임하시는 성도들로 이루어진 교회 공동체를 계획하시고 시작하신 하나님께서만 교회가 무엇인지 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성경은 교회가 무엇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까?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너무도 분명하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그의 몸. 그리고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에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하나님은 건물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 안에 거하시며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믿는 성도들로, 사람들로, 공동체로 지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고린도후서, 아, 다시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곧 뭐라고요? 너희 몸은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마디로 우리의 몸이 믿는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진정으로 회개하고 예수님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속량받은, 예수님께 선택받은 선민된 하나님의 백성인 주님의 형제가 된 우리 성도들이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그 몸 안에 성령이 거하셔서 성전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건물은 예수 그리스도가 완성되신 사역을 예표하는 것이고 그림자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것을 알지 못하고 구약과 신약의 관계를 알지 못하고 율법과 은혜의 관계를 알지 못하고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예표였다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지 못한 상태에 구약의 말씀을 들어서 오늘날 성전이라고 건물을 짓습니까? 이게 이교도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완전한 이교도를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의 몸의 비유는 지체된 성도들이 각자에게 주어진 은사를 따라 섬, 서로 섬겨야 하는 공동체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로 이루어진 사귐과 나눔이 있는 코이노니아 예수 공동체입니다. 이와 같이 교회가 믿음의 지체들로 이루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이해하고 있다면 모든 역량을 건물이나 조직보다는 최우선적으로 교회의 핵심 요소인 성도들, 그 사람들에게 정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성장될 수 있도록 한 사람 한 사람 예수님과 깊이 교제하며 관계를 하고 있는가, 그리고 성령의 음성을 어떻게 듣는가에 대한 그것에 대한 가르침과 나눔과 섬김과 봉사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거기에 역량을 쏟아 부어야 합니다. 자, 지난번 말씀드린 영상에서도 제가 얘기했죠. 제도화된, 시스템화된, 조직화된 세속교회는 흑연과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얘기한 올바른 개념 하에서 교회 공동체는 다이아몬드 조직과 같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성도들이 조직을 이루고 있고 어떻게 성도들이 교제하느냐에 따라서 흑연의 가치와 다이아몬드의 가치와 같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귀한 공동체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대한 성전 건축을 최고의 목표로 삼고 어떤 무리를 해서라도 성전 건축에 몰입하는 것도, 사역의 에너지 대부분을 조직관리에 투입하는 것도, 선교사가 덩그러니 교회 건물만 지어놓고 교회 개척이 마무리되었다고 보고하는 것, 이러한 행태 등은 성경적의 교회의 정의를 진정 이해하지 못했다는 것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부추기는 것이 교단이고 신, 신학교, 신학대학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입고 있는 옷이 아니, 우리가 아니라 그 옷을 입고 있는 내가 나 자신이듯 교회는 건물이나 조직도 아닌 성도들 자체입니다. 성도 안에 성령이 계신, 성령이 이끄시는 조직이고 그 모든 것이 인종과 민족과 모든 영역을 초월하여 주님의 몸 공동체입니다. 그리스도에게 붙어있는, 그리스도의 말씀의 계명을 따르는 그들이 곧 교회요 주님의 몸입니다. 더 이상 사역의 우선권을 교회의 비본질적인 요소인 건물 건축이나 조직 구축에 두지 말고 본질 자체인 하나님의 백성에게 두어야 합니다. 성직자와 평신도 구분을 해서 조직에, 조직 구축에 힘쓰지 말고 모든 성도들이 제사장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성장시켜 나가야 합니다. 불로 시험하여 타서 없어질 것에 사역의 에너지를 허비하지 말고 영원히 남을 영혼에게 쏟아 부어야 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이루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이상입니다.